네, 안녕하세요. 머물고 싶은 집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창을 바꾸면서 함께하면 좋은 인테리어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어, 사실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인테리어를 한다라고 하면 보통 이제 집을 다 비우고 빈 상태에서 뭐 집을 전체 뜯어 고치는 경우가 많은데, 어, 최근에는 특히 이제 살면서 뭐 창을 바꾸고 그 창을 바꾸는 김에 뭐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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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해주세요, 이제 이런 경우도 많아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거 많이 대응을 하다 보니까 사실 좀 사례가 많이 생겼어요. 그래서 오늘은 어, 첫 번째 시간으로 창을 바꾸면서 하면 좋을 인테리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음, 인테리어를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어, 집을 비운 상태에서 비거주 시공만 하는 경우도 꽤 많아요. 어, 전체 집을 비운 상태에서 했을 때가 사실 결과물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하기도 좀 수월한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이 살면서 뭔가를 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워요. 뭐 단순히 먼지가 많이 나서 어려운 게 아니라, 어, 제 경험상으로는 일단 시간 관리, 이게 가장 어려워요. 어쨌든 작업자와 고객님이 시간을 계속해서 맞춰줘야 돼요. 모든 작업을 다 계속해서 맞춰줘야 되는 부분, 이제 그게 가장 어려웠고, 두 번째는 어, 공사를 하지 않는 부위에 대해서 뭔가 스크래치나 기스, 이제 이런 부분을 잘 관리해 주는 거, 이제 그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거주 상태에서 뭔가 이제 인테리어 하는 게 어렵다 보니까, 그러니까 아예 거주 상태 인테리어는 안 합니다, 이런 데들도 많고요. 또한 창호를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사실 창만 하고 나머지는 동네 인테리어 가서 하세요, 이런 것들 많거든요. 근데 저희는 그런 거 따지지 않고 고객님 원하시는 거 최대한 맞춰서 해드리고 있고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포트폴리오가 좀 쌓여서 이런 거를 좀 풀어내드리면 사실 다른 데서 보기 힘든 컨텐츠가 아닐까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하면서 어, 시리즈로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어, 창을 바꾸면서 현관을 바꾸는, 현관을 패키지로 바꾸는 그 사례에 대해서 좀 정리해서 사진을 보면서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보여드리는 현장은 어, 강북 번동에 있는 동문 아파트고요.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창을 바꾸시면서 어, 이제 현관을 좀 바꿔달라 이렇게 요청하신 현장입니다. 그래서 우선 창은 이제 엘엑스하우시스의 뉴 베스트 창으로 바꿨어요. 요즘에 이제 좀 핫한 창이에요. 가격도 저렴하면서 성능은 좋은 그런 창으로 바꿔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 사진은 이제 교체하기 전에 현관의 모습입니다. 그래서 뭐 바닥에 타일 좀 어두운 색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예전 신발장이죠. 이렇게 거울이 붙어 있는 예전 신발장이 되어 있었고, 이제 중문은 없는 그런 형태셨어요. 어, 이 상황에서 이제 현관을 좀 패키지로 바꿔달라 여기 요청을 하셨고요. 네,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사항이 사실 어떻게 보면 좀 간단해 보이지만 사실 공정이 좀 많이 들어가야 돼요. 일단 기본적으로 어, 저 신발장도 철거를 해야겠죠. 그리고 폐기물도 처리를 해야 되고요. 그리고 폐기물이 발생하면은 이제 엘리베이터 보양도 들어가야 되고요. 그다음 타일 작업해야 되고, 저 신발장을 하기 위해서는 또 전기가 들어가니까 전기 작업, 그다음 신발장 설치, 그다음 중문 설치, 그 다음에 현관 wrapping까지. 그러니까 저 간단한 공간이지만 이제 공정이 뭐 대여섯 가지 들어가는 거죠. 이거 완성된 모습이고요. 어, 일단 바닥 같은 경우에는 육백에 육백 각으로 좀 큰 타일로 바꿔드렸고, 좀 밝은 색으로 약간 대리석 느낌이 나는 그런 제품으로 넣어드렸습니다. 타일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좀 직접 고르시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골라서 사 놓으시면 저희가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 밑에 부분에 수납이 가능한 행잉 라이트형으로 예쁘게 넣어드렸고, 문짝은 세 개, 가운데는 거울을 넣어서 좀 실용적으로 쓰실 수 있게끔 해드렸고요. 애들 키우는 집은 특히 이렇게 낮은 하부장 같은 걸 넣으면 좀 수납 공간이 좀 충분해지고 그 위에 이제 장식도 좀 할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다만 이제 이렇게 하부장 낮은 게 들어갔을 경우에는 그쪽 부분도 전면에서 봤을 때 보이기 때문에 어, 삼연동 도어지만 그쪽 부분에도 뭔가 파티션이 기역자 모양으로 꺾여서 들어가게 돼요. 그래서 요즘 많이 쓰는 이제 슬림형, 많이 화이트가 확실히 이쁜 것 같아요. 화이트 컬러의 삼연동 슬림 중문을 넣어 드렸고요. 어, 밑에 부분에 이제 모루 유리라고 하는 좀 불투명 유리를 넣어 드렸는데 이제 신발을 가리는 역할을 합니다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현관 wrapping까지 그렇게 진행을 해 드렸습니다. 다 끝나고 나서 고객님께서 굉장히 만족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확실히 좀 손은 좀 많이 가지만 그래도 완성됐을 때 만족도는 좋아서 저희도 좀 뿌듯했던 현장이었습니다. 네, 오늘은 창과 함께하면 좋은 인테리어 공사에 대해서 어, 첫 번째 시간으로 창과 함께하는 현관 패키지 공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다음번에는 창과 함께하는 또 다른 공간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